봐볼만 할 것 같습니다. 이거 관심 있게 한번 봐볼만 해요. 지금 들어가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이 관심 있게 이제 슬슬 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면 결국에는 이 박스권 형태를 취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하단까지 다 왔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더 기대해 볼 만한 게 여기서 이 엄청 큰 거래량이 하나가 나왔었거든요. 이게 아까 전에 봤었던 뭐 스테픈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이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스톰엑스 이런 거랑은 좀 위치가 다르죠. 이런 종목들은 완전 신저가라든가 지금 완전 밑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졌더라 그러면 지금 게임빌드는 아니잖아요. 여기서 올라오고 나서 이전 고점 구간 건드리면서 미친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초대형 거래량이 터졌을 때 이 위치에서 터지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여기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끌어올리고 나서 이 거래량을 터뜨렸다라는 건 결국엔 매물 소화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어서 저는 이 거래량 자체가 초대형이 나와 있는 이 움직임이 오히려 미래에 이 어쨌든 요게 바로 터지고 나서 바로는 못 가요. 거래량이 크게 터지고 나면은 바로는 항상 못 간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게 터졌으면 이 힘을 어쨌든 있는 힘 없는 힘 다 갖다 썼다라는 결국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서 힘을 다 썼기 때문에 바로 가는 그림은 못 나오는 거예요. 근데 큰 흐름상 관점으로 살펴봤었을 때는, 큰 흐름상의 관점으로 살펴봤었을 때는 어쨌든 여기서 순간 단기적으로 힘은 빠졌지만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다시 충전을 해야 되는 게 맞지만 결국에는 어쨌든 목적 자체가 여기에 있는 매물들을 훑기 위해서 올라왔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림들은 나오고 나서 바로 가는 그림보다는 한 턴 눌러줬다가 다음 턴이나 그 다다음 턴쯤 보내주는 경우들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지금 게임빌드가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어차피 지금 이 박스권의 하단 라인까지 거의 다 내려왔고 여기서 이번 턴에 만약에 지켜주고 끌어올려줄 수 있다라고 했었을 때 어쨌든 박스권이니까 박스권은 항상 하단에서 상단까지는 보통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이미 여기서 이 매물을 훑어냈던 흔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실질적으로 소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게 비트 상승장이랑 맞물리게 됐었을 때 오버슛으로 이어지면서 엄청 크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좋아하는 자리가 여러분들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제 세부 디테일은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가셔야 되는 거고, 기본적인 틀로 봤을 때는 저는 항상 박스권 자리에서 하단 라인에서 터치하고 반등 올라오면서 무릎 정도 올라온 위치들을 가장 좋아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거기다가 더해서 최근에 이런 고가 구간들 건드려주면서 미친 듯이 거래량이 터져 있었던 이런 흔적들이 있는 종목들에서 그 다음 턴에서 이런 올라오는 자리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들을 좀 알아두시고 여기서 이제 세부적으로 내가 어떤 타이밍에 잡을 건지, 내가 손절을 친다면 어떤 방식으로 칠 건지, 내가 중간중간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익절을 하면서 끌고 갈 건지, 이거는 여러분들의 스타일과 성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해야 되는 문제고, 기본적인 그림을 볼 땐 이런 그림들이 좋은 그림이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지금 어느 정도 올라는 왔거든요. 근데 이거 또 눌러는 줄 거예요. 한 번에 이렇게 가진 못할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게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횡보가 이어진 다음에 상승으로 가는 거예요. 보통 여기서 바로 가는 움직임으로 이렇게 터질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 결국에는 여기서 여기 자리를 지켜내면서 움직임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요렇게 박스를 좀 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그림이 나올 때까지는 그냥 대기만 하면서 보시는 거고, 그러다가 한 오 원 정도 자리죠. 오 원 정도 자리 이상 돌파각이 이렇게 나와준다라 그러면 요런 지점에서 이제 공략 타이밍을 잡았을 때 가장 기대값이 높죠. 왜냐면 돌파봉 정도 짧게 손절 잡든 뭐 저점 자리로 잡든 손절 자체가 그렇게 길지가 않고, 여기서 이제 어쨌든 박스권에서 출발, 하단에 출발해서 올라가게 되면 이 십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도달을 할 만하니까, 그래서 요 정도 지점까지 올라오게 됐을 때 십 원까지 우선 올라올 가능성이 일 차적으로 가장 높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제 분할 익절 한번 하는 거고, 여기에서 만들어놨던 이 파동이 결국에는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여기 구간에 돌파각이 나오게 됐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비트 상승이랑 시장 상승기까지 같이 맞이하면서 돌파각까지 나왔다. 그러면 이 파동을 그대로 끌어올리게 되면서 삼십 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가 열리는 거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보기에는 나쁘지가 않아서 지금 어차피 오늘 상승도 좀 나와주면서 뭐 물밑 작업 시작해 보는 것 같기 때문에 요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놓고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당분간은 계속해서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게임빌드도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게임빌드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뭐 말씀드린 그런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혹시 뭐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나, 뭐 아니면 변수들 생기는 부분들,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갔을 때 이걸 익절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뭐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